그 용지 보시고요. 요렇게 배치가 될 수 있도록, 자, 앞판 뒷판 떴을 때 우리 좀 전에 뒷판 떴었죠, 그죠? 여기 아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까 제가 한 47 정도라고 했어요. 그러면 앞판을 뜰 때는 우리가 기장을 잴 때 뒤에서 뒷목에서 기장을 재기 때문에 보통 이제 기장을 똑같이 맞추라 그러면 앞목 여기서부터 이제 계산을 해서 똑같은 길이로 이렇게 작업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그 허리선 밑으로 이렇게 해서 47 똑같이 나가 볼게요. 이렇게 나가고, 그리고 이제 여기 우리 품 일단은 그대로 그려주시고요. 뒷판하고 똑같이 하시면은 편하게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뒷판에 우리 2cm 여분 나갔고 앞판도 2cm 나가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밑단 쪽으로는 5cm 이 정도로 자, 라인 연결합니다. 자, 이렇게 연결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 뒷판에 좀 전에 그 라인 연결한 거하고 같이 맞춰보도록 할게요. 우리 여기 이제 가슴 다트 있는데 요건 나중에 MP 시켜줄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길이가 나중에 완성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요 허리선 한 1.5 내지 2cm 들어가도록 할게요. 들어가고 저렇게 그리고 일단 지금 이렇게 맞춰 놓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앞쪽에 princess line, 우리 많이 이렇게 들어가지는 않을 거예요. 조금만 라인을 마찬가지로 허리 라인을 많이 잡을 때는 이렇게 앞쪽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 많이 안 잡을 경우에는 이렇게 선이 이렇게 이 라인이 이렇게 중심 쪽으로 많이 가면 갈수록 좀 허리가 강조가 될 것이고, 또 약간 이제 옆선 쪽으로 가면은 조금 허리가 덜 강조가 되겠죠. 그래서 좀 덜 강조가 되는 그런 디자인을 할 계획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리고 중심은 다트 폭은 한 2cm 정도로 이렇게 잡을게요. 2cm 이렇게. 그리고 거기서 그대로 스트레이트로 떨어뜨려서 이렇게 한 1cm 정도 옆선으로 이동을 하자, 이렇게 아까 정했어요. 그럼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한 15, 16 정도 선에 맞춰서 이렇게 princess line이 이렇게 나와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선은 이렇게 되겠죠? 약간 이제 일자가 아니라 약간 옆으로 퍼졌어요. 자, 그렇게 해서 뒷판에 이어서 앞판에 princess line을 그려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주머니는 자, 기장이 길다 치면은 주머니도 허리선에서 조금 내려가야 될 거고, 길다 짧다에 따라서 주머니 위치가 조금 틀려지기도 하는데, 허리선을 기준으로 해서 조금 올라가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허리선에 가깝게, 그리고 라인이 있는 옷은 좀 주머니가 위로 올라가고, 또 박스인 경우에는 주머니가 좀 내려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한 2cm 정도 선에서 이렇게 주머니 선만 이렇게 표시를 해 놓을게요. 자, 그 다음 앞판은 이제 반 더블로 우리가 하기로 했어요. 반 더블 같은 경우에는 더블일 때는 한 10cm 정도를 잡는데 지금은 반 더블이기 때문에 앞 여밈을 5cm를 잡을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5cm 나온 다음에 첫 단추를 허리선에서, 자, 여기 허리선이에요. 허리선에서 한 3cm 정도의 첫 단추를 잡을 거예요. 그러면 요 3cm인 선과 우리 어깨 부분, 어깨 부분을 이렇게 앞 어깨 부분을 연장을 이렇게 선을 연장을 해 놓으시고요. 우리 뒷판에서 뒷목에서 1cm를 오픈시켰어요. 그러면 우리 어깨 길이가 서로 똑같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 옷을 할 때 똑같아야 되겠죠. 지금 이렇게 재니까 10이 나오네요. 그러면 앞판도 옆목에서 1cm 파고 어깨에서 1cm 파서 똑같은 10이 나오도록 이렇게 맞춰주셔야 되겠죠. 그죠? 이렇게. 그런 다음에 이제 우리 어깨를 칼라를 달 거예요. 그러니까 목을 칼라를 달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1cm 오픈한 선에서 칼라가 달리겠죠. 그죠? 그러면 이 선에서 칼라의 높이를 2.5로 잡을 거예요. 그러면 2.5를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셔서 이 첫 단추 잡은 앞 라펠선, 첫 단추 잡은 선과 우리 여기 칼라 끝점에서 2.5cm 올라온 선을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연장을 해서 그려줍니다. 그런 다음 원래 칼라를 달게 되는 이 선을 11자가 되도록 평행을 유지하면서 이렇게 다시 그려주세요. 두 줄이 됐죠, 그죠? 그렇게 됐으면 이제는 이제 칼라의 그 라펠 선을 잡아줄 건데, 칼라를 처진 칼라가 있고 또 좀 올라온 듯한 칼라, 위쪽에 있는 칼라, 밑에 있는 칼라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할 경우에 좀 밑으로 내려가면은 좀 포말스럽고 좀 위로 올라가면 좀 캐주얼스럽죠, 그죠? 그래서 저는 조금 젊은 느낌이 나게 하기 위해서 칼라의 라펠선을 요 앞 중심 목 있는 선을 기준으로 했을 때 한 1cm 정도 올렸어요. 올리고 그리고 임의로 이렇게 어깨 끝점에 맞춰서 이렇게 한번 이제 선을 그려봤어요. 이거는 정해진 건 아니고 이제 여러분들이 칼라를 여러 번 떠보시게 되면은 아, 요 칼라는 좀 처졌구나 뭐 이런 느낌을 이제 스스로 아시게 될 거예요. 그때 이제 여러분이 이제 수정을 하셔서 짧은 칼라, 넓은 칼라, 처진 칼라, 올라온 칼라 이렇게 다양하게 표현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일단 저는 그냥 임의로 이렇게 그렸어요. 이게 규칙이 있는 건 아니고 유행이고 디자이너에 따라서 틀린 거겠죠. 내려서 이 라펠선을 이렇게 어깨 끝점에 맞추고 여기 1cm 올라가서 그릴 수도 있고, 또는 여기 이 선에 바로 그려서 올릴 수도 있고, 그러면 이제 라펠선이 이렇게 내려가는 거고, 이렇게 되면은 목선에서 아래쪽으로 가게 되면 더 많이 내려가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를 그려보셔서 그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거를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임의로 이렇게 그린 다음에 밑 칼라 크기를 기장이 좀 길다 보니까 제가 너무 넓게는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일단 7.5 정도로 이렇게 한번 직각으로 잡아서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칼라를 그려봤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는 이제 여기 윗선에서 이렇게 칼라가 될 건데, 그러면 칼라가 어떻게 되느냐? 뒷목에 맞춰서 앞목이랑 연결이 돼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뒷목까지 넘어가게 하기 위해서는 뒷목둘레의 그 넓이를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뒷목둘레를 이렇게 재볼게요. 이렇게 쟀더니 제가 그린 이 패턴은 뒷목둘레가 9cm가 나오네요. 그러면 여기에서 앞판에서 직각으로 이번에는 이제 뒤에 쓰는 부분을 한 3cm를 잡았어요. 이거는 넓게 잡을 수도 있고 좁게 잡을 수도 있고, 이제 그 칼라를 좀 길게 하고 싶다 하면은 좀 이렇게 넓게 잡으시는 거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좀 딱 딱 붙는 칼라를 하겠다, 막 퍼지는 칼라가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그냥 정장의 느낌의 그런 그 뭐죠, 보편적인 그런 칼라를 한다 치면은 한 3cm 정도를 이렇게 여기를 잡으세요. 잡고 아까 뒷목둘레 9cm 그리고 높이 3cm, 이거를 3cm를 잡기도 하고 4cm를 잡기도 하고 6cm를 잡기도 하고 2cm를 잡기도 하고 다양하게 잡는데, 잡고 나서 크게 많이 칼라의 크기가 차이가 많이 나는 건 아니에요. 여러 가지 이제 여러분이 시간 되시면은 6cm로 잡아서도 한번 그려보시고 3cm를 잡아서 그려봤을 때 그 느낌을 여러 번 그려보시면은 아, 조금씩 이렇게 차이가 나는 칼라 크기의 차이가 나는구나, 이런 거를 알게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번 다양하게 패턴을 공부를 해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일단 우리가 칼라 있는 베스트를 만들어 보는데 이제 목적이 있다 보니까 칼라에 대해서는 또 다음 기회가 되면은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선, 뒤 중심이 나왔어요. 그러면 내가 원하는 칼라를 이렇게 한번 그려보시는 거고, 여기에 이 크기가 몇 센치가 돼야 된다. 이거는 칼라가 넓으면 넓어질 것이고 좁으면 또 좁아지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일단 한번 그려보세요. 이렇게 그려보신 다음에 아, 이 칼라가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는 이렇게 칼라 꺾임선이 이렇게 있죠, 그죠? 그러면 칼라 꺾임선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를 이렇게 제가 이제 위에서 보이는 대로 한번 더 그려볼게요. 자, 우리 꺾임선을 이렇게 임의로 이 정도 칼라를 한번 만들어 보겠다 했을 때 우리 칼라 꺾임선을 이렇게 꺾었어요. 아까 칼라 꺾임선은 허리 위에서 목 있는 선에 맞춰서 요 라인을 처음에 그렸죠, 그죠? 그 선이 칼라 꺾임선이에요. 자, 칼라 꺾임선을 이렇게 접은 다음에 우리가 아까 그렸던 그 라인을 이렇게 한번 이렇게 복사 한번 대충 해볼게요. 이렇게 곡자로 그려야 되는데 이렇게 놓고, 자, 그리고 어깨선이 여기 있죠, 그죠? 여기 이렇게 어깨가 있고 여기 이제 그림이 이렇게 되면 이제 보여요. 여기 겨드랑이, 어깨 이렇게 이제 눈으로 이렇게 보이겠죠. 그렇게 했을 때, 아, 단추가 여기고, 아, 칼라가 이렇게 되는구나. 이렇게 해서 마음에 든다 그러면은 이 칼라로 하시면 되고, 아, 좀 더 처졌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이렇게 그림을 그리시면 되겠죠. 그렇게 그려서 보면은 뒤에서 보면 또 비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칼라를 그리시고, 그리고 이제 너무 이런 부분이 빼쪽한 것보다는 약간 이렇게 좀 소프트하게 조금 수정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 이렇게 되나? 너무 이제 이렇게 일자잖아요, 그죠? 그러면 곡자를 이용을 해서 살짝 이렇게 좀 부드럽게 표현해 주시고, 여기는 직각이에요. 여기는 뒤쪽 오시면 직각이 되고, 그래서 칼라가 조금 더 내려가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려주시고, 피크드 칼라 같은 경우에는 이 선에서 이렇게 밑칼라랑 이렇게 연장을 하시면은 이게 이제 peaked collar가 되고, 지금 그렸던 이 부분이 없으면 그냥 tailored collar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칼라까지 끝냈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남은 것은 안단이에요. 뒷판 같은 경우에 어깨에서 4, 5cm 정도, 그리고 중심에서 한 6, 7cm 정도 해서 이렇게 해서 곡자를 이용을 해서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앞판 같은 경우에는 자, 어깨 끝점에서 우리 뒤에 4cm 더 썼죠. 그러면 같은 크기가 돼야 되기 때문에 4cm. 그리고 지금 이렇게 우리 더블 나간 거 제외하고 여기서 한 7, 8cm 정도, 8cm 잡을게요. 제가 그냥 토탈 13cm 정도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해서 자, 곡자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안단선 이렇게 그려줬어요. 그래서 주머니는 이렇게 이제 사진처럼 입술 주머니를 할 수도 있고, 자, 입술 주머니 같은 경우는 이제 안에 뚜껑이 플랩 포켓이죠. 그죠? 안에 뚜껑을 넣으시면은 좀 더 이제 정장 느낌이 날 것이고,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면서 이 주머니의 폭은 한 10, 15 정도로, 그러면 이렇게 옆에 한 2cm 정도 두고 한 15cm 정도, 15cm에 옆에 이거 없어질 거니까 조금 요 크기만큼 일로 좀 더 나와야겠죠. 그죠? 이렇게 더 나와서 이렇게 주머니 위치만 이렇게 그려주시면은 이제 만들어서 갖다 붙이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제 이렇게 패턴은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